저도 좀 보고 더 보고 싶고 저도 더 느끼고 싶은데 뭐 그런 의미에서 저희 관계자 대표님들 여기 다 계시네요. 오늘 휴대폰으로 찍는 거는 좀 어떻게 허락을 해주시면 안 될까요? 진짜로? 약속했어요. 오케이. 제 무대들을 가감없이 남겨 저도 좀 보고 더 보고 싶고 저도 더 느끼고 싶은데 뭐 그런 의미에서 저희 관계자 대표님들 여기 다 계시네요. 오늘 휴대폰으로 찍는 거는 좀 어떻게 허락을 해주시면 안 될까요? 진짜로? 약속했어요. 오케이. 제 무대들을 가감없이 남겨 저도 좀 보고 더 보고 싶고 저도 더 느끼고 싶은데 뭐 그런 의미에서 저희 관계자 대표님들 여기 다 계시네요. 오늘 휴대폰으로 찍는 거는 좀 어떻게 허락을 해주시면 안 될까요? 진짜로? 약속했어요. 오케이. 제 무대들을 가감없이.